안녕하세요. 최근 한국도 석유 나온다는 말이 있죠? 그래서 세계에서 가장 큰 석유 탐사 기업 TOP 십을 소개합니다. 십 위 코노코필립스, 미국, 매출액 약 구백오십구억 달러, 직원 일만 명. 구 위 로스네프트 러시아, 매출액 약 천구십억 달러, 직원 삼십삼만 오천 명. 팔 위 가스프롬 러시아, 매출액 약 천이백십칠억 달러, 직원 사십육만 육천 명. 칠 위 페트로차이나 중국, 매출액 약 삼천이백오십억 달러, 직원 오십만 육천 명. 육 위 토탈에너지스 프랑스, 매출액 약 이천삼백칠십억 달러, 직원 십만 오천 명. 오 위 셰브론 미국, 매출액 약 천구백육십억 달러, 직원 사만 이천 명. 사 위 비피 영국, 매출액 약 이천백억 달러, 직원 육만 사천 명. 삼 위 쉘 네덜란드, 매출액 약 삼천백칠십억 달러, 직원 팔만 칠천 명. 이 위 액슨 모빌 미국, 매출액 약 삼천사백사십억 달러, 직원 칠만 이천 명. 일 위 아람코 사우디아라비아, 매출액 약 사천억 달러, 직원 칠만 구천 명. 액트지오라는 미국 회사? 액트지오? 미국, 매출액 이만 칠천 달러, 직원 열 명.